예수 성체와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 안에 자신을 감추신 주 예수님, 당신 앞에 머리 숙여 경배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사랑 때문에 당신 자신을 가두어 작은 빵 조각이 되셨습니다. 저희 각자와 가까이 함께하시고 현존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알고 있나이다. 주님께서는 온 세상 성체 조배실에 침묵 속에 머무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희가 주님을 잊을 때조차도 결코 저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저의 보잘것없는 마음을 주님께 봉헌하나이다. 주님의 무한한 사랑에 응답하도록 사랑으로 가득한 영혼을 주십사 간청하나이다. 주 예수님, 주님께서는 이 삶의 근심과 시련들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것들은 저를 자주 산만하게 하고 주님의 사랑 가득한 현존을 잊게 만듭니다. 그러나 주님은 끊임없이 저를 부르시며 당신께 돌아오라 하시고 깊은 만남을 간절히 바라십니다. 함께하며 이야기 나누고 귀 기울이는 잠시의 시간을 말입니다. 제 마음을 열어 주님께 진솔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이 미약한 간청을 들어주십시오. 성체이신 예수님, 무한한 사랑과 자비이신 주님, 이 작은 빵 조각 안에 현존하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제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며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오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여, 매일매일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제 마음을 더욱 불타오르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신 것처럼 저도 사랑하고 용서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의 교회에 속한다는 것은 단순한 종교단체의 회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주님의 신비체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저희 각자가 지체인 살아있는 몸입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푸신 영적 은총은 귀한 보물과 같습니다. 저희 삶의 여정에서 필요할 때 언제든 저희를 위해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고 언제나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저 주님을 신뢰하고 온전히 의탁하기만 하면 됩니다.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저희는 가톨릭 신앙에 대해 더 깊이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조금씩 주님께서 주신 선물들을 소중히 여기고 더욱 사랑하며 봉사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저희는 담대하게 선포할 확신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제 이름은 그리스도인이고 제 성은 가톨릭입니다.
이 선포는 단순히 입술로 하는 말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존재의 확신입니다. 주 예수님, 주님의 사랑 가득한 현존을 체험하며 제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체험은 제 영혼에 타오르는 불꽃과 같았습니다. 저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달콤하고 경이로운 불꽃이었습니다. 그 불꽃은 제 안에 있던 모든 어둠과 이기심, 죄를 태워 없애고 그 자리를 사랑과 은총의 빛으로 채워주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예전 삶으로 돌아갈 수도 돌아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것이 달라 보입니다. 모든 것을 비추는 새로운 빛, 새로운 희망을 봅니다. 주님의 사랑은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주님으로 인해 주님을 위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말입니다. 비록 제가 원하는 것을 항상 이루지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저의 모든 노력을 알아주신다고 확신합니다. 주님은 저를 어린아이처럼 보시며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오직 사랑하고 진실된 마음만을 보신다고 느낍니다. 제가 애쓰는 모습을 보시면 미소 지으시고 제가 넘어지면 슬퍼하십니다. 하지만 결코 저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저를 일으켜 세우시고 위로하시며 계속 나아가도록 격려해 주십니다. 주님의 현존 안에 있을 때 제 마음은 기쁨과 평화를 찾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면서 더 이상 두려움이나 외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할 수 있게 되었고 삶의 목적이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하늘과 땅 위에서 성체 성심, 지극히 찬미 받으소서. 저희는 성체 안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현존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성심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저희를 위한 타오르는 사랑의 불꽃이시여, 당신 사랑으로 제 마음을 불타오르게 하소서. 모독하는 자들을 회개시키소서. 저희 안에서 타오르시는 사랑이시여, 당신 사랑으로 저희 마음을 채워주소서. 제가 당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도 당신을 사랑하도록 돕게 하소서. 죄인들을 회개시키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구원하시며 연옥의 거룩한 영혼들을 해방시키소서. 성체 성심 예수님, 저희에게 믿음, 희망, 사랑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온유하신 예수 성심 저의 사랑이 되소서. 온유하신 예수 성심, 저희와 길 잃은 저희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온유하신 예수 성심, 제가 언제나 당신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 성심께 영광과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오 사랑의 성심이여, 저의 약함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선하심에 모든 것을 바라오니 당신께 온전히 의탁하나이다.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당신의 고뇌 중에 천사에게 위로받으셨으니 고통스러운 순간에 저희를 위로해 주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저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신뢰하나이다. 오 예수 성심이여, 저희 가정을 보호해 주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저희가 당신을 알고 사랑하고 본받게 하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당신의 나라가 저희에게 임하소서. 오 예수 성심이여, 성모 마리아를 통해 당신께 저를 봉헌하나이다. 예수 성심, 온 세상 어디에서나 사랑받으소서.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하여 예수 성심이여. 자애로운 성모 성심, 안전한 길로 저희를 이끌어 주소서. 자애로운 성모 성심, 제 영혼을 구원하소서. 자애로운 성모 성심, 저희 영혼들을 구원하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여, 믿고 흠숭하고 바라고 사랑하나이다. 믿지 않고 흠숭하지 않고 바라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 청하나이다. 하늘과 땅 위에서 성체 성심 지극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 위에서 성체 성심 지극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 위에서 성체 성심 지극히 찬미 받으소서. 아멘.